메추리알은 먹을까? 응? 우리 쌤이 메추리알 한번 먹어볼까? 쌤이 먹어봐. 쌤이 먹어봐. 자, 하나 물고 가. 옳지, 하나 물었다. 자, 네네도 그 이불에서 먹으면 어떡해? 어? 안 먹어? 하나는, 하나 먹어. 메추리알 먹어봐. 하나씩 다 물고 간대. 아이고, 우리, 어머머머. 아이고, 아이고, 맛있어? 우리 쌤이는 먹을 줄 아네? 깨물었네? 내일 이불 빨아야 되겠다. <laughs> 아이고, 맛있어? 우리 네네는 어떻게 된 거야? 먹는 거야? 어떻게 되는 거야? 미끄러워. 어이구, 그래도 먹었네? 하나는 먹고 있는 거야? 어떻게 되는 거야? 미끌미끌해? <laughs> 못 먹고 있어 아직도? 맛있지? 이제 메추리알 이렇게 사다가 하나씩 줘야 되겠다. 한번 먹어봐. 이거 먹으면 맛있지? 이것들은 다 먹었어요 벌써. 메추리알 한 개씩 먹었어요. 이제 간식으로 메추리알 줘야 되겠다. 하나는 뭐 하는 거야, 대? 하나야. 아니, 요건 안 돼. 요거는 로또 거야. 이거 하나 있는 거 로또 거야. 로또 주자. 어? 쌤이 기다려. 로또 거.
로또는 잠만 자네. 피망도 안 먹고. 얼른 먹어봐 한번. 네가 알아서 먹어봐. <laughs> 맛있어? 맛있어. 이제 하나는 먹고 있어? 노른자부터 그냥 꺼내서 먹네. 어구 잘 먹네. 흰자는 잘 안 먹더라 하나가. 네네 맛있어요? 응?